저는 최민경입니다. 오랫동안 지역 보건소에서 어르신들의 건강 상담을 해오면서 가장 많이 들은 하소연이 생활비와 의료비가 너무 부담된다는 말이었습니다. 예전에는 3만 원이면 충분히 장을 보던 시절이 있었지요. 그런데 지금은 똑같은 품목을 담아도 5만 원이 훌쩍 넘어갑니다. 약값, 병원비, 교통비까지 합치면 연금만으로는 도저히 버틸 수 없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께 꼭 알려드리고 싶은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9월 15일부터 신청만 하면 누구나 받을 수 있는 특별한 지원 제도가 시작된다는 사실입니다. 놀랍게도 이 지원금은 단순한 보조금이 아니라 어르신들의 일상적인 소비와 직결되어 있습니다. 마트에서 장을 보거나 병원비를 카드로 결제한 내역이 모두 혜택과 연결될 수 있습니다. 신청 자체가 어렵지도 않습니다. 단 세 가지 준비만 하면 누구나 가능하고 기간 안에 놓치지만 않으면 수십만 원에서 많게는 수백만 원까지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점이 하나 있습니다. 정부가 먼저 알아서 챙겨주는 제도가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꼭 본인이 직접 신청해야만 합니다. 만약 이 사실을 모르고 지나치면 옆집 사람은 지원금을 받는데 나만 못 받는 억울한 상황이 벌어질 수 있습니다. 실제로 비슷한 제도가 과거에도 있었는데 젊은 층은 인터넷을 통해 빠르게 신청하여 혜택을 챙겨갔지만 정작 어르신들은 몰라서 못 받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저는 그런 안타까운 상황을 더는 두고 볼 수 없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통해 처음부터 끝까지 아주 차근차근 설명드리겠습니다. 지금 이 순간이 어르신들께 새로운 기회가 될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함께 해주신다면 생활비와 의료비 부담을 덜어내는 방법을 확실히 알게 되실 겁니다. 저는 보건소에서 상담을 하면서 늘 느낀 점이 있습니다. 바로 정부가 만들어 놓은 좋은 제도들이 정작 필요한 분들에게는 잘 전달되지 않는다는 사실입니다. 인터넷과 스마트폰이 익숙한 젊은 사람들은 새로운 정책이나 지원 소식이 나오면 금방 찾아내고 빠르게 신청합니다. 하지만 평생 세금 꼬박꼬박 내시고 나라를 위해 살아오신 어르신들께는 이런 정보가 잘 닿지 않습니다. 정보 전달의 벽이 너무 높은 겁니다. 저는 이 점이 늘 안타까웠습니다. 사실 제가 이번에 전해드리는 9월 15일 지원금 제도도 이미 내부적으로 준비가 다 되어 있었지만 홍보는 최소한으로만 이루어지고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너무 많은 신청자가 한꺼번에 몰리면 제도 운영이 어려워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젊은 세대는 발 빠르게 알아채고 혜택을 누리는 반면 어르신들은 소식을 듣지 못해 지원금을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제가 최근에 만난 한 어르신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민경 선생, 나만 혼자 모르고 있는 것 같아 너무 답답해. 이 말이 제 마음을 울렸습니다. 실제로 이런 분들이 한두 분이 아니었습니다. 주변에 함께 정보를 나눌 사람이 없고 자녀들은 바쁘다 보니 물어볼 곳도 없어서 결국 기회를 놓쳐버리는 거죠. 그래서 저는 이번 영상에서 아주 분명하게 말씀드립니다. 이번 9월 15일 지원금 제도는 결코 비밀스럽거나 복잡한 것이 아닙니다. 단지 알려주지 않아서 못 받은 분들이 많았을 뿐입니다. 신청 방법만 알면 누구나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모른다면 옆집 사람은 100만 원을 받는데 나는 한 푼도 못 받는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이 절대 그런 억울한 일을 겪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 영상을 통해 숨겨진 제도를 낱낱이 알려드리고 신청 기간과 준비 방법까지 구체적으로 안내해 드릴 겁니다. 여기서 들은 정보만 제대로 챙겨도 이미 다른 분들보다 한 걸음 앞서 있는 겁니다. 얼마 전 저는 세 지역에서 세 분의 어르신을 만났습니다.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 마음이 무거워졌고 동시에 이번 지원 제도가 반드시 알려줘야겠다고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먼저 경북 안동의 이화순 할머니 이야기입니다. 올해 76세이신 할머니는 연금으로 생활을 이어가고 계셨습니다. 그런데 최근에는 물가가 너무 올라 장을 보러 가실 때마다 걱정이 태산이라고 하셨습니다. 민경 씨, 예전에는 3만 원이면 한 보따리였는데 이제는 5만 원이 넘어도 모자라. 연금만으로는 버티기 너무 힘들어. 이렇게 말씀하시면서도 자녀들은 모두 서울에 살고 있어 물어볼 곳도 없다고 하셨습니다. 혼자서 인터넷을 찾아보려고 해도 글자가 잘 안 보이고 복잡해서 결국 포기하셨다는 이야기를 들으니 정말 마음이 아팠습니다. 두 번째는 충남 천안의 김영호 할아버지입니다. 79세이신 할아버지는 평생 성실하게 세금 내며 살아오신 분이었습니다. 민경 씨, 나는 평생 나라에 세금 내고 열심히 살았어. 이제 나라에서 우리를 도와준다니 당연한 권리 아니겠어? 그런데 도대체 어떻게 신청하는 건지 모르겠어. 이렇게 답답함을 토로하셨습니다. 스마트폰은 가지고 계셨지만 전화를 받는 것 외에는 활용하기 어려우셨습니다. 특히 요즘은 가짜뉴스가 많다 보니 어떤 정보가 진짜인지도 헷갈려 하셨습니다. 확실한 정보를 어디서 얻을 수 있냐는 질문에 저는 이 영상을 통해 반드시 알려드려야겠다고 다시 다짐했습니다. 세 번째는 전북 군산의 박순자 할머니였습니다. 73세이신 할머니는 최근 병원비가 늘어나면서 지출이 크게 증가했습니다. 약값만 해도 한 달 생활비의 상당 부분을 차지한다고 하소연하셨습니다. 민경 씨, 정부에서 지원금을 준다던데 어디서 어떻게 신청해야 하는지 차근차근 알려주는 사람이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제 마음이 뭉클했습니다. 이 세 분의 이야기가 결코 특별한 사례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 주변에서 흔히 들을 수 있는 이야기입니다. 혹시 여러분도 비슷한 경험을 하신 적이 있나요? 그렇다면 이 영상은 바로 여러분을 위한 것입니다. 제가 지금부터 말씀드릴 부분이 정말 중요합니다. 바로 9월 15일이라는 날짜를 반드시 기억하셔야 하는 이유입니다. 이번 지원금 제도는 신청주의입니다. 무슨 뜻이냐면 정부에서 먼저 챙겨주지 않는다는 말입니다. 아무리 좋은 제도가 있어도 본인이 직접 신청하지 않으면 단 한 푼도 받을 수 없습니다. 제가 현장에서 만난 많은 어르신들이 나라에서 알아서 챙겨주겠지 하고 기다리다가 결국 기회를 놓치셨습니다. 이번에도 똑같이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이번 제도는 단순한 생활보조금이 아니라 어르신들이 평소에 사용하시는 카드 결제 내역과 직접 연결되어 있습니다. 마트에서 장을 보실 때, 병원비를 내실 때, 약국에서 약을 사실 때 사용하신 카드 결제 금액이 모두 응모권이 됩니다. 그런데 9월 15일부터 10월 12일 사이에 신청하지 않으면 그동안의 결제 내역은 아무 의미가 없어집니다. 신청이라는 문을 통과해야만 모든 혜택이 활성화되는 것입니다. 특히 이번 제도는 신청 순서가 중요하다는 내부 문서도 있었습니다. 즉, 같은 조건이라도 먼저 신청한 분들이 유리할 수 있다는 겁니다. 저는 이 부분을 들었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왜냐하면 대부분의 어르신들은 신청 첫날에 몰리는 접속 문제 때문에 포기하시거나 뒤늦게 신청하시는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미리 준비하는 것이 절대적으로 필요합니다. 생각해 보세요. 지난달 카드로 장을 보셨나요? 병원비나 약국비를 결제하신 적 있나요? 그 모든 것이 다 혜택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9월 15일에 신청하지 않는다면 그저 평범한 지출로 끝나버립니다. 옆집 사람은 같은 비용을 쓰고도 수십만 원을 돌려받는데 나는 한 푼도 못 받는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저는 여러분이 절대로 그런 상황을 겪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에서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9월 15일 달력에 표시해 두시고 가족분들께도 꼭 알려주세요. 이것은 단순한 선택이 아니라 반드시 지켜야 할 약속입니다. 이제 한 가지 꼭 챙기셔야 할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바로 카드 서명과 안전한 관리입니다. 어르신들께서 평소 생활비나 병원비를 카드로 결제하시잖아요. 그런데 많은 분들이 카드 뒷면에 있는 서명란을 그냥 비워두거나 대충 적어두십니다. 사실 저도 예전에는 별로 신경 쓰지 않았는데 금융감독원 지침을 확인해 보니 이 부분이 정말 중요하다는 걸 알게 되었습니다. 실제 사례를 하나 말씀드릴까요? 제가 아는 한 후배가 얼마 전 카드를 잃어버렸습니다. 신고하기 전에 누군가가 이미 40만 원을 결제해버렸습니다. 후배는 당연히 카드사에 보상을 요구했지만 돌아온 답은 충격적이었습니다. 고객님, 카드 뒷면에 서명이 없어서 고객 과실로 분류됩니다.
결국 후배는 일부만 보상받고 나머지는 본인 부담을 해야 했습니다. 만약 서명을 미리 해두고 결제할 때마다 동일한 서명을 사용했다면 전액 보상이 가능했을 겁니다. 이 이야기를 듣고 저는 바로 제 카드들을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어르신들께 꼭 알려드려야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연금으로 생활하시는 분들께 40만 원은 정말 큰 돈입니다. 그런데 단순히 서명 하나 안 했다는 이유로 보상을 못 받는다면 얼마나 억울하겠습니까? 그래서 제가 드리는 첫 번째 팁은 카드 뒷면 서명을 반드시 본인의 이름으로 정리해 두시라는 겁니다. 두 번째는 서명을 바꾸지 말고 항상 동일하게 사용하셔야 합니다. 그래야 혹시라도 분실이나 도난이 생겼을 때 확실히 보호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카드 사용 후에는 명세서를 반드시 확인하세요. 작은 금액이라도 이상한 결제가 있으면 바로 신고해야 합니다. 요즘은 어르신들을 노린 금융사기가 많아서 본인이 조금만 방심해도 큰 피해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저는 이 부분이 특히 걱정됩니다. 왜냐하면 이번 9월 15일 지원 제도 역시 카드 사용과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준비가 제대로 되어 있지 않으면 기회를 잡기도 전에 불이익을 볼 수 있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이번 제도의 핵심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름은 상생소비복권 제도입니다. 말 그대로 국민들의 소비를 활성화하고 동시에 소상공인을 돕기 위해 마련된 제도입니다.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8월 1일부터 10월 12일까지 카드로 결제한 모든 금액이 응모권이 된다는 사실입니다. 예를 들어 1만 원을 쓰면 응모권 1장, 10만 원을 쓰면 응모권 10장이 생기는 방식입니다. 여러분이 장을 보거나 병원비, 약국비를 카드로 결제하면 그 모든 내역이 다 기회로 바뀌는 겁니다. 그렇다면 당첨되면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내부 자료를 확인해 보니 1등은 무려 2천만 원입니다. 단 10분에게 주어지지만 이 금액은 몇 년치 생활비에 해당하는 큰돈입니다. 2등은 200만 원이 10명, 3등은 100만 원이 600명, 그리고 4등은 10만 원이 365명에게 돌아갑니다. 특히 10만 원만 받아도 병원비나 생활비 보탬이 되고 한 달 용돈처럼 활용할 수 있지요. 당첨 규모를 보면 결코 작은 기회가 아닙니다. 그런데 여기서 핵심은 신청 기간입니다. 9월 15일부터 10월 12일 사이에 신청해야만 8월부터 쓴 카드 금액까지 모두 인정된다는 겁니다. 만약 신청을 하지 않으면 아무리 많이 카드를 사용하셨더라도 단순한 지출로 끝납니다. 다시 말해 이미 쓴 돈이 그냥 소비로 사라질지 아니면 복권 응모권으로 바뀔지는 9월 15일에 달려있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이번 제도는 단순히 카드 사용량만 보는 것이 아니라 어떤 업종에서 사용했는지도 고려될 수 있습니다. 정부가 소상공인을 지원하는 목적이 크기 때문에 대형마트보다는 동네 슈퍼, 개인 음식점, 전통시장에서 쓰신 금액이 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평소 현금으로 결제하시던 분들은 이 기간 동안만큼은 카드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작은 지출도 쌓이면 큰 기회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저는 어르신들께 꼭 이 사실을 알려드리고 싶었습니다. 단순히 운에 맡기는 복권이 아니라 이미 쓰고 있는 생활비가 자동으로 응모권이 되는 제도라는 점. 이것이 바로 상생 소비 복권의 가장 큰 매력입니다. 이제 가장 실질적인 부분, 즉 어떻게 준비해야 하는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아무리 좋은 제도가 있어도 준비하지 않으면 소용이 없습니다. 우선 첫 번째 단계는 카드 관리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카드 뒷면에 서명을 정리해 두시고 결제할 때마다 동일하게 사용하세요. 이 작은 습관이 훗날 당첨금 수령 과정에서 큰 차이를 만듭니다. 두 번째 단계는 신청 준비입니다. 9월 15일부터 신청이 시작되는데 온라인으로 진행됩니다. 상생 페이백 누리집이라는 전용 사이트에서 본인 인증을 거쳐 신청해야 합니다. 이때 필요한 것은 본인 휴대폰 번호, 신분증, 그리고 자주 사용하는 카드 정보입니다. 혹시 인터넷 사용이 어려우신 분들은 자녀분이나 가족에게 미리 도움을 요청하세요. 신청 첫날은 접속자가 몰려 사이트가 느려질 수 있으니 사전에 준비해 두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세 번째 단계는 카드 사용 습관 바꾸기입니다. 8월 1일부터의 사용 내역이 인정되므로 지금부터라도 카드 사용을 늘리시는 것이 좋습니다. 평소 현금으로 결제하시던 마트, 약국, 병원, 전통시장에서 카드를 사용해 보세요. 특히 정책 취지가 소상공인을 돕는 데 있다 보니 대형마트보다는 동네 슈퍼나 개인 음식점에서 결제하는 것이 유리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단계는 꾸준한 사용입니다. 단순히 신청만 하고 끝내는 것이 아니라 10월 12일까지 꾸준히 카드를 사용해야 응모권이 늘어납니다. 어차피 생활비로 나갈 돈이라면 현금 대신 카드로 결제해서 기회를 만드는 것이 현명합니다. 마지막으로 가족과의 협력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자녀분들이 바쁘더라도 이 제도만큼은 꼭 알려드리고 도움을 요청하세요. 함께 준비하면 훨씬 수월하게 신청을 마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준비를 철저히 하면 단순히 지원금을 기대하는 것이 아니라 생활비를 줄이고 경제적인 여유를 만드는 계기가 될 수 있습니다. 저는 어르신들께서 이 기회를 반드시 잡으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은 사기 예방과 안전한 신청 방법입니다. 정부 지원금 제도가 나오면 반드시 이를 노리는 사기꾼들이 활동을 시작합니다. 실제로 제가 상담했던 어르신 중 몇 분은 지원금을 받으려면 수수료를 먼저 내라는 전화를 받으셨다고 합니다. 하지만 분명히 말씀드립니다. 정부나 공공기관은 절대로 전화로 계좌번호나 비밀번호, 카드 정보를 요구하지 않습니다. 누군가 그런 전화를 한다면 무조건 거짓말입니다. 제가 드리는 첫 번째 원칙은 의심스러운 전화가 오면 일단 끊으라는 것입니다. 절대 상대와 대화를 이어가지 마세요. 두 번째 원칙은 곧바로 정부 대표번호 110번이나 해당 기관에 직접 전화를 걸어 확인하는 것입니다.
정부기관은 이런 확인 전화를 언제든 받아줍니다. 세 번째 원칙은 가족과의 약속입니다. 이상한 전화가 오면 반드시 자녀나 가족에게 알려서 함께 대처하는 습관을 들이셔야 합니다. 또 한 가지, 인터넷 신청이 어렵다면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가까운 주민센터나 구청을 찾아가세요. 어르신들을 위해 디지털 신청을 무료로 도와주는 전담 창구가 마련되어 있습니다. 공무원들도 친절하게 단계별로 안내해드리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혹시 신청 과정에서 실수를 하더라도 수정이나 재신청이 가능하니 너무 불안해하지 마시고 차근차근 진행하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이것입니다. 정보는 힘입니다. 알고 준비한 분과 그렇지 않은 분의 차이는 앞으로 정말 크게 벌어질 수 있습니다. 평생 세금 내며 나라를 지켜오신 어르신들이 이제는 정당한 혜택을 받으셔야 합니다. 9월 15일 꼭 기억해 두세요. 여러분의 지출이 단순한 소비로 끝날지 아니면 수십만 원에서 수천만 원으로 돌아올지는 이 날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 저는 오늘 이 영상을 통해 한 분이라도 더 혜택을 받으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